투자해서 그 큰 수익을 거둔다든지 부동산에서 큰 그 시세 차익을 거둔다든지 복권을 샀는데 그 1등이 된다든지 이런 일들은 또 우리의 그 노력 갖고만 또 되는 일은 아닙니다. 그 안에는 꼭 그 행운이 따라줘야 됩니다. 그래서 풍수에서는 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스위스 그 시계보다 더 정교하게 그 안에는 그 설정된 그런 장치들이 꼭 행운 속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. 또 이런 그 비유로도 또 이해할 수 있겠죠. 어떤 사람이 그 대박 터지는 그 로또를 손에 쥐었다면 그 대박 터진 그 로또 그 바로 그 앞에서 혹은 그 바로 그 뒤에서 산 사람들은 그 사람들 그 입장에서 보면 이건 그 종이 한 장 차이도 아니죠. 가는 그 붓의 그 가는 붓털 하나 차이도 안 될 겁니다. 그런 그 미세한 그 차이 때문에 행운이 그 크게 그 갈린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. 이때 그 행운의 그 돈복을 우리 손으로 또 부단히 그 정교하게 또 설정을 해주는데 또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그 올해가 그 용해니까요. 우리가 또 용의 시간을 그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용의 시간에 그 기원을 한다든지 돈복 터질 그 기도를 한다든지 그 시간이 그 너무 그 바쁜 시간 같으면 왼손으로 그 잠깐 그 동전이나 또 지폐라도 또 쥐어볼 일이죠. 또 가까이 있는 그 식물의 그 푸른 잎을 또 왼손으로 만져줘도 또 아주 좋죠. 이런 게 특히 그 반복이 됐을 때 그때 그 풍수적인 효과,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는 커집니다. 그래서 매일 우리가 또 습관으로 이런 걸 또 만들어 놓으면 좋은 거죠. 참고로 그 용의 시간은 오전 그 7시에서 그 오전 9시 그 2시간입니다. 또 날짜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또 참고하실 그 방법들이 있습니다. 용에게는 그 물과 나무가 올해 또 아주 주요한 그 풍수적인 힘이 실리게 됩니다. 그래서 쥐날이나 또 돼지날, 토끼날, 호랑이날 이런 날을 그 여러분들께서 그 용의 해에는 상서롭게 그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. 또 닭날이 되면 또 이게 또 아주 남달라집니다. 이 닭날이 되면 돈복 터질 또 각별한 그 풍수 의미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여의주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용이 물고 있는 그 여의주의 그 형태가 구슬이면서 또 이게 알로 또 이해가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여의주는 그 돈복의 알, 또 행운의 알이 돼주는 것이죠. 또 동시에 그 돈복의 구슬, 또 행운의 구슬인 셈이죠. 그래서 그 날이 그 닭날이 되면 이건 그 여의주를 또 낳고 또 품는 그런 암시가 또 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. 어떤 그 중요한 계획들을 그런 날에 그 맞춰서 또 해볼 수 있습니다. 사람 만나는 그런 일도 또 해당이 되고요. 이런 그 일상에서의 그 풍수 적용이 바로 그 2024년 그 올해 같은 그 용의 해에는 우리 손으로 그 돈복 터지게 또 정교하게 돈복 들어올 수 있는 그 설정을 하는 그 풍수 방법이 돼준다는 것입니다.